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4장 3절 말씀입니다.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백성의 죄에 따라 죄를 지으면 그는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하여 흠없는 어린 수소 한 마리를 가져다가 죄헌물로 주께 드릴지니라. 아멘. 우리는 레위기의 제사들을 생각할 때 보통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과 구속의 의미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역사에 집중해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레위기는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과 구원에 대해 말씀하고 있지만 구원받은 이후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 자녀로서 어떻게 경건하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강조하는 책이 레위기입니다. 이처럼 레위기는 우리의 근본적인 죄의 용서만을 다루는 책이 아니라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다루는 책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레위기를 읽다 보면 어머니의 잔소리를 듣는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레위기는 우리 삶의 구체적인 상황 하나하나에 대해서 굉장히 세밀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삶의 작은 것 하나하나에 마음과 관심을 두고 계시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간섭하고 계십니다. 우리 삶에 대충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큰 이벤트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세밀한 것 하나하나까지 관심을 두시고 우리가 온전하게 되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계시죠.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섬세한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죄 헌물에 대해 말씀하는 레위기 4장에서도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과 또 세밀한 간섭을 발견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영적인 리더십 문제를 다루시는 원리에 대해 성도분들과 나누길 원하는데요. 그 이유는 4장에서 죄 헌물에 대해 말씀할 때 가장 먼저 언급되는 대상이 바로 제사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것은 굉장히 당연한 일이죠. 다른 백성들이 제사를 드릴 때 그 제사를 섬기는 제사장이 먼저 정결함을 입어야 백성들이 드리는 다른 제사도 거룩하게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제사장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장 먼저 다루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죄헌물을 드리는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죄헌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헌물로 드려지는 짐승 위에 손을 얹어 안수합니다. 그렇게 제사장의 죄가 짐승에게로 전가가 되죠. 그 후에 제사장은 드려지는 짐승을 죽이고 그 피를 받아 성소로 가지고 가서 피를 거기에 뿌립니다. 피를 뿌릴 때는 지성소의 휘장 앞에서 자기 손가락에 피를 적셔 7번 뿌립니다. 그 후에는 향기로운 향을 드리는 제단의 뿔들에 그 피를 바르고 나머지 피를 번제단에 붓습니다. 그리고 짐승의 기름 부분은 번제단에서 태우고 나머지 부분들은 진영 밖에 재를 버리는 곳에, 그러니까 쓰레기를 처리하는 곳에서 태웁니다. 여기 죄헌물에서 굉장히 독특한 부분은 제단의 뿔에 피를 바르는 것입니다. 제단의 뿔에 피를 바르는 장면은 오직 죄헌물에만 등장합니다. 여기에 피를 바르는 이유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다 의견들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의견을 따르는 학자들은 제단의 뿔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곳에 피를 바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학자들은 제사장이 사역을 하면서 지은 죄가 그 제단을 오염시켰기 때문에 피를 바름으로써 그곳을 다시 정결하게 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학자들은 이 향이 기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향을 올려드리는 제단의 뿔에 피를 바르는 것이 죄사함을 구하는 죄인의 기도를 상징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 모든 의견들이 다 어느 정도 일리가 있고 또 때문에 제단의 뿔에 피를 바르는 정확한 이유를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제단의 뿔을 바르는 것이 제사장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연관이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죄헌물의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죄헌물로 드려진 짐승은 누구도 먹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짐승의 모든 부분을 태우는 것은 번제와 비슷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번제보다 더 까다롭습니다. 번제는 최소한 가죽이 제사장의 몫으로 돌아가지만 죄헌물은 가죽까지 태워야 합니다. 그리고 태우는 장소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죄헌물은 짐승의 기름 부분만 번제단에서 태울 뿐 나머지는 이스라엘 진영 밖으로 가지고 가서 재를 버리는 곳에서, 그러니까 쓰레기를 처리하는 곳에서 태워야 합니다. 아마도 그렇게 진영 밖에서 태워지는 짐승은 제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증스럽고 수치스러운 것인지 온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사장의 죄헌물에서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헌물 중에서 가장 비싼 수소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영적 지도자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장 비싼 책임과 대가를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사실 어찌 보면 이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제사장은 거룩한 곳으로 구별된 성소에서 사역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가 죄를 지으면 가장 거룩한 곳까지 오염시킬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제사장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장 비싼 헌물이 필요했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죄헌물에 대해 말씀하실 때 제사장이 죄를 지었을 경우부터 시작하셔서 일반 백성이 죄를 지었을 경우의 순서로 죄헌물에 대한 말씀을 마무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직분과 사회적 지위가 높을수록 더 비싼 짐승 희생물을 요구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일반 백성들의 죄보다 지도자들의 죄를 훨씬 더 무겁게 여기고 계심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특별히 영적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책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3장 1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우리가 더 큰 정죄를 받을 줄 너희가 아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영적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거룩하고 무거운 책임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이 사회가 아무리 부패하고 썩어도 영적 지도자들이 거룩하고 정결하게 깨어있다면 그 사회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만일 영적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지 못한 죄, 죄에 물들어 부패해 있다면 그 사회와 공동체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영적 지도자들의 책임은 무겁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영적 지도자들의 삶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듣는 성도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과 집사님, 사역자들, 그리고 신학생분들, 그리고 주일학교 교사분들을 위해서 성도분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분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책임을 가지고 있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의 건강과 가정과 생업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어떤 책임을 맡은 사람들이, 그리고 영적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도님들 기도해 주십시오. 사탄의 유혹과 시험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혹여나 크고 작은 죄로 넘어지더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다시 정결함을 입어서 거룩한 삶을 회복하도록 성도분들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나라 영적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깨어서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과 책임을 잘 감당하도록 우리 교회 모든 성도분들의 기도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